간해독과 정력에 좋은 부추, 어떤 음식과 먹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는 콩과 두부류입니다. 콩에 풍부하게 함유된 엽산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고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력 강화와 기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부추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, 두 번째는 쌀밥입니다. 여기에 부추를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부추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번째는 오리고기입니다. 오리고기에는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과 필수 아미노산의 비율이 어느 고기보다 월등히 높은데요. 부추에 함유된 지용성 항화아릴 성분의 흡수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. 오리고기 속 불포화 지방산이 부추에 함유된 지용성 항화아릴 성분과 비타민의 흡수율을 열 배까지 올려주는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.